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드릴날, 드릴비트 연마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드릴비트를 연마하기 전에 이 드릴의 구조에 대해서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이 연마를 하고 나서 왜 구멍이 안 뚫리는지, 아니면 연마를 어떻게 잘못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확인을 하시려면 이 드릴날에 대해서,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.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요 1번 날과 2번 날, 2번 날 요 사이를 잘 보시면 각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1번 날이 2번 날보다 더 높게 연마를 하셔야 실질적으로 어떤 공작물에 구멍을 뚫을 때 이 1번 날에 의해서 모재가 파이면서, 모재를 갉아먹으면서 이제 깎으면서 구멍이 뚫리는 거기 때문에 연마를 할 때도 1번 날의 위치가 2번 날보다 약간 높아야 됩니다. 그래야 회전을 하면서 1번 날이 공작물을 이제 가공을 하면서 구멍을 뚫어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마를 할 때, 연마를 했는데도 이 드릴로 구멍이 뚫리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 1번 날과 2번 날에 각이 맞지 않거나 아니면 연마를 잘못해서 구멍이 안 뚫리는 경우죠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칩 브레이커인데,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12.5파이 드릴이고, 이제 코발트 길이로 나오는 건데, 이 연마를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신품 그대로 남아 있죠. 근데 이 신품 드릴로 구멍을 뚫게 되면 그 칩 브레이커가 이렇게 돼지꼬리처럼 말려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쭉쭉쭉 길게 나옵니다. 근데 요 2번 날을 일명 니방이죠. 니방이 2번 날을 각을 죽여줌으로 인해서 칩 브레이커가 이렇게 돼지꼬리처럼 말려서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연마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요 1번 날과 2번 날 사이에 미세한 알값을 줌으로 인해서 그 드릴 비트가 계속 구멍을 뚫을 때 드릴에 감기는 게 아니라 외부로 배출되면서 돼지꼬리로 형성되면서 칩이 나올 수 있게끔, 그 2번 날은 또 칩 브레이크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연마를 하는지 제가 한번 연마석 앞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연마를 하기 전에 뭐 시중에 그 척 비슷하게 생겨서 뭐 드릴을 꽂아 가지고 이렇게 연마하는 그런 제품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뭐 그런 제품을 이용해서 연마를 하셔도 되긴 하지만, 이 드릴날 같은 경우 솔직히 이 사람 손을 가지고 연마를 하게 되면 댐퍼 역할도 하기 때문에 진동도 흡수를 할 수 있고, 또 이 드릴 부분이 어느 정도 연마석에서 연마가 되는지 느낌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손으로 직접 연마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근데 잘 안 갈아지면 자꾸 자꾸 갈아서 구멍을 뚫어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먼저 측면에서, 앞부분에서 어떻게 연마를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 드릴날의 각도는 60도입니다. 60도. 자, 이렇게 60도를 꼭 맞출 수는 없지만 감으로 60도로 연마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요렇게 일단 1번 날과 2번 날 사이에 알값을 주면서 연마를 했습니다. 일단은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칩 브레이커, 돼지꼬리처럼 칩이 말려서 나오게 하려면 요 2번 날을 죽여줘야 됩니다. 자, 요렇게 여기 지금 보시면 2번 날을 죽였죠. 이쪽에도 2번 날이 죽어 있죠. 예, 요렇게 연마를 하시면 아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칩이 나오고 구멍이 잘 뚫릴 겁니다. 제가 한번 구멍을 좀 뚫어 보겠습니다.
자, 기름을 좀 바르고 자, 구멍도 잘 뚫리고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칩이 이렇게 돼지꼬리처럼 이렇게 말려서 나오고 비트에 칩이 감겨져 나오는 게 아니라 다 바깥으로 배출되죠. 네, 그래서 연마를 자, 다시 보여드리면, 자, 여기 1번 날과 2번 날 사이에 미세하게 각이 1번 날이 2번 날보다 더 높아야 되고, 여기 단면에 R값을 주면 더 좋고, 그 다음에 2번 날은 이렇게 죽여줌으로 인해서 칩이 일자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지꼬리처럼 말려서 나오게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연마가 좀 어렵습니다. 이게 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숙련되지 않으면 연마하기가 어렵기 때문에, 특히 스테인레스 같은 경우는 뭐 FS3C 철평형 상태도에서 오스테나이트 조직이고 쇠가 엄청 질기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전용 기름을 쓰지 않으면 구멍을 하나밖에 못 뚫어요. 드릴이 열을 먹어서 열 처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특히 스테인레스는 드릴을 더 잘 갈아야 되고 그 윤활유를 꼭 쓰셔야 됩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걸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